자, 수능특강 구 강의 칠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A는 대명사, 대명사 문제는 기본적으로 해석 문제죠. it은 단수, them은 복수임을 생각하면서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만약에 학생들이 상상해 볼 수 없다면 자기 자신이 이끌리는 걸 어디에? 공상 세계에. 자, 문장에서 나올 게 다 나왔기 때문에 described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그 세계가 묘사가 되어지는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묘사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학생은 지금 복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정답은 them이 되게 됩니다. B. 자, B는 동사의 형태를 묻는 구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역시 앞에서부터 주요 성분을 잡아가 보면 되고요. S, B, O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그리고 전치사구 열고 닫아 주시는데, 자, 우리가 B를 자, 가만히 잘 보시면 to 다음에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to 다음에 to 부정사니까 원형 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게 설마 쉬운 거를 내겠느냐라는 의심을 가지면서 읽다 보면은 이렇게 앞에 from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to 부정사가 한 번에 밑줄이 그어져 있다면 부사적용법을 묻는 부분일 수 있겠지만 지금 to는 밑줄이 그어져 있지 않고 요 to 다음에 있는 부분만 밑줄이 그어져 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from A to B의 구조를 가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 B까지 뭐가 다양한 방법들이 A에서 B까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역할을 해보는 것에서 할당받은 등장인물을 상호작용해보는 것까지 다른 생명체나 외계 환경과. 그래서 여기 있던 to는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 to다. 그래서 뒤에 오는 B는 동명사가 와야 하기 때문에 정답은 interacting이 되어야 됩니다. C. 자, that이냐 what이냐 뒤를 먼저 보시고 뒤에가 완전하면 바로 that. 뒤가 불완전하면 앞을 보고 앞이 역시 완전하면 that, 불완전하면 what이죠. 뒤를 보니까는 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자, provide는 공급 동사입니다. 자, 공급 동사는 무조건 삼형식 동사. 우리가 공급해 주다라고 해서 사형식 수여 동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는 지금같이 하나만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가 이렇게 완전한 구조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that이 되게 됩니다.